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. 이렇게 날짜가 금방 지나네요. 아가들 어디 봐. 시 다 했어? 어? 도도 콩 콩 콩 시 다 했어? <laughs> 아이고 쭈쭈하고, 아이고 쭈쭈하고 발레도 치고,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스트레칭 하는 거야? 아이고 햇빛에서 좀 있어봐. 추워도. 점심시간이라서 차들이 띠띠빵빵 바쁩니다. 춥네요. 바람이 이렇게 어, 흔들흔들 바람이 막 붑니다. 저렇게 소나무가 흔들리고 추워요 지금 밖에. 그러니까 이렇게 얼어, 얼어가지고 잘 안 녹죠. 새들은 비둘기들은 지붕에 날아다니고. 아이고 추워요. 오늘은 공기는 좋네요. 산이 훤하게 보이고요. 하늘도 예쁩니다 오늘은. 그죠? 하늘도 예쁘고. 까꿍 가서 이제 목욕하자. 어? 오늘 목욕하는 날 기다려. 응? 콩이야 기다려. 기다리라고. 응? 엄마 기다리고 있다가 요거 영상 찍고 나서 내려가서 목욕하자. 아우 춥다 얘. 문 열어줄게. 아, 햇살은 너무 좋네요. 짜잔. 아이고 추워. 아이고 추워. 내려갈 거야? 어? 내려갈 거야 얘들아? 어? 엄마랑 안 갈 거야? 상추가 아주 자라지도 않고 그대로 있는 거 보세요. <laughs> 아이고 참 귀엽네. 이렇게 햇살이 너무 좋아요. 여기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온답니다. 바짝바짝 바짝바짝. 그러니까 난로도 어제도 안 피워줬어요. 어제부터. 음. 그런데 뭐 괜찮네요. 방울방울 방울방울 이렇게 방울방울. 리틀잼이 정말 이뻐요. 너무 귀여워요. 똑같은 아이인데 이쪽에도 옮겨놨는데 이렇게 잘 자랐답니다. 색깔도 이렇게 예뻐요. 하나는 햇빛을 많이 보고 하나는 덜 봤나 봐. 그래갖고 이렇게 달라요. 예뻐요, 예뻐요. 페트병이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요. 아까 유튜브 보니까 음, 유친 만드는 분인데, 유친인데, 오, 아이스박스에다가 구멍을 백이십 개를 뚫어가지고 실파를 사다가 심었는데 어, 대파가 돼가지고 따먹고 계시더라고. 그리고 이 페트병에다 실파, 쪽파를 또 이렇게 심어가지고 똑똑똑똑 끊어서 드시더라고요. 참 지혜로웠어요. 이 페트병이 참 많은 거를 만들어주고 음, 활용도가 참 좋답니다. 아주 페트병에 있는 아이들은 죽, 죽는 걸 못 봤어요. 밑으로 인두로 구멍 뽕뽕뽕뽕 뚫어가지고 이렇게 음, 재활용, 재활용 흙을 저는 얘네들한테 쓰거든요. 진주레 그리스 얘네들은 어, 굳이 뭐 좋은 흙보다는 우리 요, 이 다육이 분갈이한 흙 있잖아요. 그걸 재탕을 해서 여기다 영양을 좀 넣어가지고 그냥 사용을 하는데 진짜 진짜 잘 자라요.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란답니다. 저쪽에 있는 아이들도 색깔이 예뻐졌어요. 창가에 있는 애들 예뻐지고 있어요. 아주 괜찮게 잘, 잘 자기네들끼리 견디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오늘도 수요일인데 어, 저녁 시간에 맛있는 걸 해 드시고 오늘 하루도 어, 좋은 시간 되세요. 저는 여태 어, 인터넷 분이라고 음, 오늘 영상 처음 찍어요. 다른 집은 다 댓글 달아주면서 저는 오늘 지금 처음 찍었답니다. 그래도 다 달아주지도 못해서 들으신 분들만 달아드리고 그랬거든요. 안 들으시는 분들 눈에 보이면 한 번씩 달아주고. <laughs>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 얘들아 가자. 콩이야. 콩이는 어디 갔어? 어우 거기 있었어? 얼른 들어가. 내려가. 가자. 안녕. 얼른 내려가. 아이고 잘 내려가네.